전투 게시판 게시판으로 가라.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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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오랜만에 총알 좀 사야겠다. 아무 텀 되게 지치냐? 오케이. 모두 처치하고 장난감을 다섯개획대게 해라. 왜 나는 1대1로 싸우는데 부하들 을다 죽여야 되냐? 여기 드럽게안 죽냐 또 심지어. 이걸로 잡자. 아니, 왜 이렇게 튼튼해 진짜 길은 안 나오니까 볼만 만한... 없네 그렇지, 하나 장난감 어딨어? 날아다니다면서 터지니까, 내가 이거 먹으러 가기가 너무 불편하다. 그렇지, 두개한 자리에 장난감이야? 아 저런 식으로 나눠서 니는데아 장난감이라는 게 헬기 떨어뜨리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 상자 떨어뜨리면 나오는 거야? 아 그랬구나, 난 불조가 헬기라는 줄 알았지. 가자. 모두 쳤지? 아, 헬기도 깨고 더러운 게임이죠. 너무 울고 먹으려는 거 아닙니까 이 컨텐츠를? <laughs> 이렇게 튼튼하네 진짜. 그렇지 t r u 하나더하나더그다 위로 날면안그 어떻게? 그지야 이겨. 이와안 되겠어. 이겨. 벌을 벌을 받아야겠어.

맞췄다, 아, 맞췄다. 별로 안 되는데, <laughs> 맞춰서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놈이게. 아, 야, 이거 이래. 치, 참 좋아. 왔다. 불편한 게임이야 돌아갈까? 이위에게 가는 길이 뚫렸으니까 이유한테 가라. 총알 갖고 이 뒤, 뒤쪽으로 가라는 거지, 이리, 이리 가라는 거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돌아서 가야 되는 거야. 아예 여기 길 있겠지? 아 불안하다 이 게임은 이거 길을 매분 드럽게 넓어 너무 잘 만들었어? 어, 어 이거 얼마나 걸렸을까 만드는데 일일이 이렇게 짜서 만드는데 <laughs> 길 있네 아, 열리지 그치? 열리지 아, 여뻔했했 아, 어디야? 이 아, 기 아, 여기까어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 여기 어, 나 위, 어디로 간 거다 어이. 칼은 다 없다. 칼두 칼은 두랑다두랑 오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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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맞으면 화내는구나? 아, 얘는 투구 그런 게 아니라 전기 공격을 당해야지 분노를 하는구나 어떻게 아! 가려고.. 아저 위로 가는 거야? 아, 저기 있구나 코인 30일 얼마 안 남았다 필살기 해장이 아 필살 스킬인가? 특성 스킬? 모르고 얘기했는 <laughs> 야 이렇게 높이 어떻게 쌓았냐? 재주도 좋아 이거 어떻게 다 쌓은 거야? 수작업으로? 골 때린다 골 때려. 뎅뎅이 게임돼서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이거 여리 강쟁이, 소굴로 가기 여기야. 이걸로 싸 우면 돼 플라이 보이 처치. 아, 이거 이거 한 100, 3 되네. 멋있는데? 아, 내야이영상이 나오는구나. 화장 i s 맞는 이유가 있어 야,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저건? r 런걸 어떻게 끌고 왔어 핸전하게 생기긴 했네 이이핸드이거 야! 아니 잠깐만 어디 세이브 된거야 이거? 아니지 내가 사용하는 그거. 아야 장난 하나 이거 왠 미치잖아. 계속 길만 알면 금방 가. 아니, 뭐냐? 저거 어, 불안한데 불안해. 야, 얘, 진짜 대장을 죽였는데 쟤네가. 도와주지 못할 망정. 하권다다 다 쓰겠다 야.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 한번 내려와서 못 올라가는 거 아니지? 꼬라뻔했네 아, 아, 길이 있겠지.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불러, 불러, 불한 번도 안 죽고 한 번에 이겨야겠다, 이거. 잠깐만. 야사 하나씩 갖고 있구나. 미친 동네 살려면은 그런 건 인정해야지. 이해할 수 있어. 로켓 포탑을 사용해. 아, 그 로켓이 아니었나 보죠? 로켓인 것 같진 않더라고요 뭐가 로켓이냐 이거냐? 이게 로켓이야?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거야? 야 졸라 어떻게 냐 이거. 킬로밖에 <목소리> <피로바퀴> 나가네. <목소리> 내려야 되라 <되죠. 목소리> 터지면은 잠깐 나. 거기가 사라지는 건데. 쉴드 만깨지살가 어, 야 이거 그 메타슬러거처럼 내리면 무적되나 보다. 잠깐 되고. 내가 손을 이딱 기라네, 약간. 안 맞은 거야? 안 맞은 거야? 야, 얼마나 느리길래 저게. 야, 얼마나 느린 거냐 저거, 탄이 가까이 붙이자. 저 단번에 간다. 맞는데 집이 안 들어가는. 아, 들어가네, 들어가네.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뒷감당이 안 된다. 죽으면은 제발 숨어 쏙 여기 때릴 방법 없네 내가 왜 보이지? 뭐 들어니까 좀빼주자고 양심 이 있어야 될거 아니야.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이 이거 어떻게 이거야 이거 좀 심했잖아 여기서 죽이는 건 아니잖아 아 드디어 약점을 알았는데 약점을 알았으니까 금방 이겨 괜히 런처 쓰고 다녔네 가자 저분 런처로 한 방에 잡았었나? 그래서 그런가? 저분 런처는 엄청 빠른 런처 쪽으로 유는데 전설 런처였나? 순식간에 순살하고 만족만족했어요. 31. 야고대하던 31. 뭐야 이거? 라이프로 치명타를 성공시키면. 데미지와 효과가 증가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미리 헬이 없을까? 올라가서 좀예을 맞추면 돼. 필요 없어. 예만 예만 맞추면 돼. 아니 어게 이렇게, 이렇게 아프냐 누구냐 누가 다 이렇게 아픈 게 아니야 어어 뭐야 소냐 거기서도 아 이거 실드는 로키런 주게 야 되네 아 아 진짜 그만 안 해. 온천지 4기가 나오네. 올리고 어 이거 술탄도 다 이거잖아. 좋은 거 많잖아. 술탄 쓰고 에~ 아, 그리 때려서 중첩시켜서 죽이겠습니다. 술탄으로 펠기좀 제거해 주면서, 그 생각이야 어머 세상에 맙소사 자 던져! 시, 실드, 간다, 실드, 실드 깐다! 실드 깐다! 아야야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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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군요 헬기, 잡아 빨라서 대응이 안 되나봐. 얘를 내가 잡아야 돼. 야, 인간적으로 플라이보이 구하면은 뭐 앱편 해야지! 없었다. 뭔짓이야 보스 많아. 얘네 싸운 것 중에서 지금까지 4위가 제일 세네, 그럼 랭크 중에서. 4위는 진짜 보스 잡듯이 나왔는데. 마마랑 걔네는임 윙루사하고 찬타보고잉사하고 사이는 맨몸으로 1대1 진 전사처럼 싸웠는데 먼저 써야돼 아 진짜 이거 좀 아, 네 겸천 아정도권만아질거 아니야 자잠깐만잠깐만 죽어요 잠깐만. 죽어, 이래, 죽어. Oh, nobody it was there. Yeah, you're not in trouble. How hilarious. You just set off my trap card. Your death approaches. Oh man. man. 아이 아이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 용, 어! 이거 안될거 같은데 너무 비싸. 일단 일단 살고, 이 그나마 명당이다. 그나마 명당이다. 4개.. 몇, 몇 개를 떨어뜨렸는데 아직내 4개 남았다고? 아 이제 올 것처럼 하면서 에휴 진짜 뭐하는 짓이냐 진짜 실화냐 계속 나와 내마리 어떡해 이거를.